ไอ้ยาหมองมาวางไว้ไหนวะ วางไว้ไหนวะ
Already อาจุมา
อะไร
อาจุมา forget
เอาวางโอ้อะไร ใส่กลับบ้าน ลืมลืมลืม
ลืมอะไรเหรอคะ ครับ
แล้วคนไทยเหรอคะ
ไทยเห รอ
<laughs> ไม่ใช่ ครับ
นึกว่า เกาหลี คนที่ไหนคะโคเรียเหรอ
ครับ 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ทำไมพูด
เกาหลี
ครับ
ทำไมพูดไทยเก่ง
เหมือนคนไทยเลยสำเนียงเอเซนต์ได้ ค่ะ
อ๋อเหรอครับ อ๋อขอบคุณครับ
ชัดเลย
คิดว่าคนไทย
อ๋อ 태국 사람으로 오해받았습니다. <laughs> 시작부터 기분 좋은데. 안녕하십니까.
ใส่อันนี้ไหม
아, ก็ได้ ครับ
ใส่ กระทะ โอ้ไทยเก่งจัง
어제 밤늦게 와가지고요. 선생님께 제가 쏘이부카오에 안 온 지가 꽤 됐습니다. 코로나 여기가 위험 지역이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거의 여기에는 안 왔었거든요. 오늘 이제 진짜 오랜만에 와봤는데, 그 여기가 마사지 가게가 참 많거든요. 백 바트짜리 마사지 가게가 가격이 다 올랐어요. 백오십 바트로. 근데 아직도 백 바트인 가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밖에 한번 보시면은 오늘 네, 바로 앞이 쏘이부카오 골목입니다. 송태우가 열심히 달리고 있죠. 이건 백 바트라고 되어 있네요. 방콕에 있으면서 파타야로 여행 오는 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한국에서 여행 오는 거랑 달리 설레이는 건 똑같은데 과하게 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꺼라 간다던가 하는 게 계획같이 잘 안, 안 움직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아침 조식 먹고 일하고 그리고 저는 발 마사지부터 시작하려고 왔습니다. 옛날 여행 오던 기억이 나가지고요. 백 바트짜리 마사지를 굳이 찾아서 왔습니다.
พรุ่งนี้วันอาทิตย์แล้วเนาะ เออไปลาลาที่ไหนดีไหม
วันหยุดยาววันนี้
어제 도착해서도 그렇고 아직도 회복이 안 된 것 같아요.
ตอน เย็นไปที่ไหนดี
파타야 너무 한산하더라고요. 어제 토요일이잖아요. 근데 그 샤브샤브집, 무가타집 갔을 때도 사람이 없고 도로에도 여덟 시, 아홉 시인데도 사람이 없고 그냥 한산하다는 느낌 많이 받습니다. 시장이고 곳곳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 호텔들은 대부분 태국인데 인 것 같고 보통 저녁 아홉 시, 열 시면 이 관광객들로 마사지 가게 꽉 차서 마사지사들이 앞에 안 앉아 있어야 되는데 보니까 큰 가게들, 마사지 가게들 다 마사지사들이 손님이 없어가지고 다 앞에 앉아 있어요. 아직은 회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습니다.
อ้าวแต่แจ๊คเขาทิ้งหมวกรถกลับมานะเนี่ย แต่แจ๊คมันเอาหมวก เอาแล้วมันเอาหมวกใครไป อ๋อพี่นึกว่ามันเลี้ยวรถกลับมาแล้ว
อะไร หมวกหนูด้วยเหรอ
파타야가 방콕에 있어도 태국에 있어도 매력적인 도시인 것 같아요. 바다가 있고 또 오는 길에 산들도 있고 쉬- 쉬러 오기에는 방콕에서 가깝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여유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밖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한태 패밀리 선생님께서 쌤이 너무 부러워서 제가 졌습니다. <laughs> 그러셨는데 저도 엄청 바쁩니다. 방콕에서 정신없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한태 패밀리 선생님. 똑같습니다. 어디 있으나 방콕도 바쁘게 생활하다 보니까요. 일하고 하루가 금방 가요.
ถ่ายวิดีโอในร้าน
똑같은 생활.
ถ่ายวิดีโอ ในร้าน
음, 저도 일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아무래도 제한적이고요. 움직여도요. 네. 그러니까 주말 되면 우리도 한국에 있을 때 여행을 가잖아요. 태국도 똑같아요. 주말에는 어디를 가서 좀 뭔가 이렇게 분위기를. <laughs> 태국 못 간 지 삼 년째.
공감합니다. เข้าใจค่ะ 네, 공감합니다. 아, 올해는 좀 여름이나 겨울에 풀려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태국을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너무 경기가 관광지는 특히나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여유로워요. 평화롭고. 여기가 파타야인가 싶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로터리 북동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백 바트짜리 마사지 가게 와 있습니다. 그 손님이 꽤 있어요. 딱 백 바트입니다. 일부러 골라 들어왔습니다. 백 바트. 예. 아무래도 같은 파타야를 여행해도요, 한국에서 온 게 아니니까 방콕에 있다 보니까 여행자 모드는 아니고 현지인 모드입니다. 맛있는 거 먹고 호텔에서 편안히 쉬고 일 여유롭게 하고 바닷가 드라이브 하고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막 수영을 한다거나 그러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또 방콕으로 돌아가야 되니까요.
คืออะไรบ้างเนี่ย
무리해서 놀고 싶은 생각 안 들더라고요. 차분하게.
วิดีโอเล่น
크게 금액도 많이 안 썼습니다. 이번에 머문 호텔도 어제 그 신년 때 호텔 바우처를 받은 게 있어가지고 무료로 머물고요. 미니버스 타고 파타야 온 거 외에는 큰 돈을 들이지 않았어요. 네. 제가 어젯밤에 워킹을 가볼까 하다가 너무 피곤해서 못 갔어요. 오늘 아마 방콕에 올라갈 것 같아서 워킹도 못 가보고, 네. 꺼란섬도 글쎄 오후에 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후에 차라리 천천히 들어갔다 나올까 생각 중입니다. 오전에는 여유롭게 발 마사지로 새로운 일주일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선생님들도 여유로운 주말들 되시고요. 파타야에서 잠시 쿤리였습니다. 나중에 오후에 혹시 꺼란섬을 가게 되면 또 실시간 영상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리카 편안한 주말 되세요.